사 학년이고 사실 삼 학년이면 알파벳도 모르고 파닉스도 모르면 받아주는 학원이 사실 있나요?
없었어요. 소문이 나기도 했고 같은 학교 친구가 다니고 있는데 너무 추천했어요. 여기는 나이가 많든 적든 자기 다 개별적인 진도를 가지고 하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자존감이 전혀 떨어지지 않더라고요.
음, 음.
요즘은 <laughs> 근자감이라고 <laughs> 근거가 없는 것 같은데 자신감이 너무 붙어서. 안녕하세요. 저는 어스틴이랑 알렉스 엄마예요. 저희는 탄현초등학교 다니고 있어요. 음, 육 학년이랑 사 학년이요.
와, 탄현초 여기서 멀지 않아요?
어, 좀 멀죠? 하교하는 데만 한 삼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.
근데 어떻게 린다영어 찾아오셨어요? 저희 차량도 없잖아요.
어, <laughs> 소문이 나기도 했고 같은 학교 친구가 다니고 있는데 너무 추천했어요. 아이들 수준에 맞게 이제 처음부터 시작할 수 있게 기초부터 파닉스부터 시작할 수 있는 어, 린다라고 생각해서 오게 됐어요.
네. 사 학년이고 사실 삼 학년이면 알파벳도 모르고 파닉스도 모르면 받아주는 학원이 사실 있나요?
없었어요. 그 어스틴이 사 학년 일 학기 초반에 다녔을 때 전화를 해봤을 때 파닉스 안 되면 안 받아주는 데가 많았고 아니면 동생들이랑 같이 수업을 해야 된다고 그런 데가 많았어요.
음, 음, 음. <gasps> 그래서 어머니 느낌은 어떠셨어요? 그때 전화 받고 나서?
아, 그때 내가 너무 늦었구나.
아,
아이가 그 동생들이랑 수업을 하게 되면 얼마나 얘 자존감에 그게 너무 상처가 될 것 같기도 하고 선생님이 판서하시면서 하는 진도 똑같이 나가는 그런 수업만 있을까?
자존감. 네. 음, 음,
여기는 다 같은 교실에서 하지만 개별적으로 자기가 스마트폰이나 아니면 선생님이랑 개별적으로 진도를 나갈 수 있다고 하니까 그게 너무 저희 아이 성향에 너무 맞을 것 같아서 시작을 하게 됐어요.
음, 음, 음. 어스틴의 성향은 어떻죠?
아, 처음 익숙해지기까지 좀 시간이 좀 걸리기도 하고, 네, 조용하고 남들이 자기랑 자기가 하고 있는 걸 보는 것도 좀 좋아하지 않고, 진도도 얘랑 나랑 비슷한 나이인데 나는 너무 이렇게 어, 뭐 느리고 하면 또 그거에 대해서 좀 신경 많이 쓰는 타입인데 여기는 나이가 많든 적든 자기 다 개별적인 진도를 가지고 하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자존감이 전혀 떨어지지 않더라고요.
내성적이죠. 내성적이죠. 음, 느리고, 신경 쓰고. 음, 음. 그럼 중간에 고비는 없었나요? 음, 음, grammar.
한참 그 문법, 아, 문법하고 뭔가 미션 하듯이 스스로 하루에 다섯 개씩 뭐 이렇게 외워, 외우는데 그거는 조금 재미있게 넘어가고 요즘은 <laughs> 근자감이라 <laughs> 근거가 없는 것 같은데 자신감이 너무 붙어서 학교에서 자기가 좀 상위권에 드는 것 같다고, 상위권에 드는 것 같다고 자신감이 너무 뿜뿜이라.
네, 어렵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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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야. 뿜뿜! 알파벳만 겨우 아는 정도였는데 파닉스 되게 빨리 끝냈잖아요. 그쵸?
어, 맞아요. 한 달 조금 넘으니까 교재를 바꿔왔어요.
그냥 거의. 어, 일월에.
일월에 엄청 열심히 해가지고 이달에 그 best student 될 것 같다고 하더니 정말 열심히 하더라고요.
Best student. 어, 예, 예.
숙제 두 배로 내달라고, 그 암기 두 배로 하고, 아, 그리고 어려운 애들을 두 번, 세 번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기 뭐 완벽하게 외웠다.
맞아, 맞아. 음.
<laughs> 자신감이 엄청, 그리고 맞아요.
저희, 예, 맞아, 맞아.
틀리는 것도 거의 많이 없고 알아서 해서, 아, 맞아요.
단어 몇 개씩 외우죠? 이십 개, 이십 개. 우리 하는 초등 전원이 다 이십 개만 외워요, 어머니?
낯선 단어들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.
네, 네, 맞아.
그래서 금방금방 외우고 수- 어, 숙제하는 시간도 좀 길지 않아요.
네, 그죠. 많이 줄었죠?
많이 줄어요.
그죠, 그죠.
음,
우리 옛날에 애들이 원장님 제가 에스엘피, 뭐, 해리스 영어, 그다음에 청담, 그다음에 뭐, 최선호 학원 다니다 왔는데요. 저희 숙제 두 시간 반, 세 시간 했어요.
음,
한 시까지. 린다 영어 왔더니 삼십 분, 사십 분이면 끝나는 거예요. 너무 웃긴 건 아이들이 그 다음 때에서 더 웃겨요. 근데 제가 실력이 더 올랐어요.
음.
자기 효능감이 되게 좋아졌어. 자기 효능감이 뭔지 알아? 그랬더니 모른대. 자기 효율성, 그 나를 인정하고 나, 내가 정말 잘하고 있구나. 애들이 받아들이는 걸 구십 퍼센트 씹어먹는 거예요. 제가 십 퍼센트만 넣어줘요. 그날 그날 미션을. 이제 쌓여서 삼백육십 일 지났더니 강력한 무기가 되는 거예요. 학원 운영이 십구 년 차니까. 근데 새로운 공법은 하나도 없고요. 서울에서도 애들 이렇게 시켰어요. 어학원 다 이겼어요. 진짜 다 이겼어요.
저도 영어를 흥미를 되게 금방 잃은 그 세대인데 아이들이 지금 일단 뭐 이 년밖에 안 됐지만 지금 계속 흥미를 가지고 있고 더 가지고 있고 싶어 하는데 좀 아쉬워, 아쉽게 이사 때문에 그렇게 됐지만 그리고 여기는 아이들이 왔을 때 즐거운 곳인 것 같기는 해요.
음. 라이드가 안 돼서 그래서.
한두 달에 한 번씩 크게 이벤트도 열어주시는데 어떻게 뭐 공부만 보고 여기 보내시는 엄마들은 솔직히 아, 왜 수업 시간 한 시간 빼고 왜 그걸 놀아?
음. 음. 어, 맞아. 음.
라고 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.
음.
그 한 번 바라보면서 두 달을 버텨요, 애들이. <laughs> 떡볶이 파티 한 번을 위해서 두 달을 버티고 카트라이더 대회를 위해서 일 년을 버티는 거 애들이 그 날을 너무 좋아하기도 하고 그때 한번 휴식이 되면서 이러면 애들이 너무 행복해요.
어. 어.
그리고 그 다음 주에 학원 가기 싫다는 소리 전혀 안 하고 너무 쌩쌩하게 체력 보충해서 또 가는 거예요.
음. 어. 음.
그게 진짜 린다의 제일 좋은 장점인 것 같아요.
장점이죠.
근데 저는 아이가 흥미를 잃지 않고 또 즐겁게 다닐 수 있는, 솔직히 학원이 즐겁다는 게 말이 저는 안 된다고 생각, 즐겁게 다닌다는 거에서 정말 백 점, 이백 점 계속 그렇게 진짜 주고 싶은 학원이라 누가 영어학원 다니고 싶다 그러면 계속 추천은 해요.
음. 안 되죠. 네. 음.
근데 늦게 시작하는 엄마들한테는 더더욱 얘기는 해요.
음.
다니고 싶다면 린다를 꼭 가봐라.
음. 음. <laughs>
늦게 시작한 만큼 후회 없게 기초도 탄탄해지고 속도도 솔직히 훨씬 빠른 것 같아요.
음. 음. 음.
어, 오십 분 수업 가지고 수업이 되나?
될까?
되나? 되니까 하시겠지? 다른 데 상담을 갔더니 한 시간 반이라고 그러고 맨날 테스트 얘기만 하시고, 근데 여기에 왔는데 테스트도 <laughs> 딱히 없고 오십 분 수업을 하는데 오늘 하루치가 끝났다.
네. 네. 없어. 없고.
애들이 서서히 약간 스며드는 것 같아요. 이 방식, 이 선생님이 해주시는 요 방법, 아이들도 좀 짧게 집중하고 그게 이제 익숙해지다.
네. 음. 몰입도가 좋죠.
의외로 너무 기니까 남자애들은 집중을 또 못 하더라고요.
어학원에서 수업을 두 시간 반, 뭐 두 시간 이렇게 이미 했잖아요. 근데 집에 와서 또 숙제를 두 시간 반, 세 시간을 해야 되니까 애들이 아예 쳐다보기도 싫은 거예요. 그러니까 차량이 없는데도 왜 멀리서 찾아올까 잘 고민해 보시라고.
어, 차량.
네.
그러니까요. 이사 가는 건 아니면 진짜 애가 너무 슬퍼해요.
네. 음.
아이들이 제일 아쉬워하죠. 이 방법이 너무 익숙하고 재미있고 편하고 제가 너무 감사했어요.
음. 음.
이 년 동안. <laughs>
어, 네, 어머니 진짜 내가 어머니 진짜 찐으로 사랑했어요.
저도요. 감사해요, 선생님.
네.